네, 안녕하십니까. 이 부 이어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부에서는 남북한 스포츠 전쟁과 그 다음에 박정희 정부의 축구 진흥과 관련해서 이 얘기를 해볼 텐데요. 이 남북한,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아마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는 남북한이 체제 경쟁의 차원에서 이 스포츠도 이 그렇게 남북한 경쟁이 있었습니다. 다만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초까지만 해도 남북한이 직접 국제 스포츠 무대에서 직접적으로 맞닥뜨린 적은 없었거든요. 에, 그러다가 천구백칠십육 년인가요? 제팔 회 아시아 청소년 선수권대회에서 우리 한국과 북한이 에, 붙었는데 아마 그게 직접적으로 한국과 북한이 국제 스포츠 무대에서 이렇게 대결한 대회인 것 같습니다. 그 제가 홍수환 감독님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이 사진을 하면서 보면서 좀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요. 어, 제가 한번 자료를 찾아서 한 건데, 이게 그 청와대의 초청을 받아서 박정희 대통령하고 육영수 여사로부터 이렇게 환영을 받는 그런 것 같은데 한번 좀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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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제 왼쪽으로 위에 게 이제 칠십사 년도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육영수 여사님 살아계셨을 때 칠월 십팔일이고요.
음, 음,
이제 그 표창장 받을 때고, 요거는 훈장 안 받았습니다.
음. 훈장을 받으셨죠? 훈장인가? 아, 표창장인가?
예, 표창장 받았어요.
아, 예.
근데 이, 이 시간을 빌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프로복싱은 훈장이 없어요.
아, 그 프로 스포츠에서.
예, 예, 너무나 자랑스러운, 한때는 자랑스러운 아주 종목이었는데 프로복싱은 프로라는 그 말 때문에 훈장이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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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온 국민이 참 다 같이 좋아했던 네 번 쓰러지다가 이겼던, 그러니까 위에 거는 칠십사 년이고 아래 거는 칠십칠 년이고, 이 수도경비사 소속이었기 때문에 두 번을 다 수경사에서 이렇게 카퍼레이드를 해줬습니다.
음. 예, 예, 예. 그렇죠. 그때는 맞습니다. 원래는 뭐 해병대, 해병으로 가고 싶어 했는데, 예, 그, 가지 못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왜 해병대는 못 가시고 수경,
음. 네네. 네. 아, 그때 그 해병대로 가려고 그랬는데, 동양 타이틀 매치가 있는 바람에 몇 번 그, 이, 연기가 됐어요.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다른 사람들이 왜 홍수환이는 군대 안 가냐, 우리는 데리고 가고, 이래가지고 그게 민원이 들어가가지고, 그래서 저는, 아, 태국에서 시합 끝나고 나서 바로 얼굴이 부은 채로 군에 입대해야 됐죠.
음. 아, 예. 음, 아, 그렇습니까?
네, 뭐, 뭐 한이 없습니다.
예. 그, 아까도 이제 사진 설명 저기 말씀하셨는데 그 밑에 있는 사진이 그러니까 그 칠십사 년인가요, 그죠?
네. 칠칠.
아, 칠십칠. 아, 그러니까 그 아까 말씀했던 그 카라스키아를 이제 이기고 어, 할 때 그 말 들어보면은 이게 그 김포공항에서부터 이렇게까지.
칠칠. 네. 네. 네, 네, 네. 네. 김포공항에서 시청각까지. 네.
그러니까 이제 정부에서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이렇게 특별히 배려를 해줘서 이렇게 한 건가요?
네, 그렇죠. 네.
아, 그리고 요 우측의 사진 이렇게 표창장 받으실 때 특히 뭐 박정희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 혹시 기억에 남는 거 있습니까?
네. 네. 아, 그때 아주 뭐 칭찬만 해주셨죠.
아, 그랬어.
네.
예.
그래서 제가 그 오래 가지고 있으라고 그래서 제가 명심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대답을 했지만은 뭐 작은 영웅이라 그럴까요? 그 아주 어, 작지만 거인 같은 분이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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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듣기로는 칠십사 년, 그러니까 그 남아공인가요? 그 아놀드 테일러 선수하고 이제 그, 그때는 도전자로 가신 거죠.
네. 네네.
그죠?
그렇습니다. 네.
그때 할 때는 그 뭐, 그 박정희 대통령께서 특별히 배려해가지고 비행기 표를, 예.
그래서 간 거죠. 왜냐하면 그 프로 복사는 그 외국 원정 시합은 못하게 돼 있어요.
음.
아마추어는 세계 군인 선수권 대회도 있고 뭐 아시안 게임, 올림픽 다 출전을 하는데 프로 복싱은 그게 안 돼 있었어요, 그때.
음. 음, 음,
그래서 진종채 사령관님이 그 전적을 보시더니 이거 태국 가서도 이기고 일본 가서도 이기고 그리고 저쪽에서 시합을 해달라고 초청을 한 건데 비록 대사관 교류는 없어도 못 보내는 건 좀 그렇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그때 진종채 사령관님하고 박정희 대통령하고 친합니다.
음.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이 보내줘라 그래서 제가 그때 반공교육을 이틀을 받고 갔죠. <laughs> 예, 그때는 뭐 비행기 타고 외국, 네, 외국 가기가 쉽지가 않을 때니까.
예, 그때는, 예, 그때는 그랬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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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출국하기 전에는 항상 그 교육을 받도록, 예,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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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그래서 갔지요. 네.
예. 근데 아마 제가 보기에는, 제가 이해하기로는, 어, 어떻게 보면 뭐 세계 챔피언이라 하더라도, 챔피언이 됐다 하더라도 이렇게 정말, 어, 대통령이 이렇게 배려, 청와대로 초청하고 한 거는 결국 어떻게 보면 그 이때 당시에는 우리 한국이 정말 좀 그 뭐랄까 세계에서, 세계 무대에서 한국이라는 이름을 알리는 그런 계기가 그렇게 없었다.
네. 네.
그러니까 없, 이렇게 프로복싱, 복싱에서, 복싱에서 또 이렇게 세계 챔피언이 되는 거는 그렇게 또 쉽지 않은 일이었고, 그런데 어떻게 보면 국위선양을 한 거죠.
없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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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위선양을 했으니까 정말 이 대한민국을 세계 만방에 알린 이 선수에 대한 어떻게 보면 박정희 대통령의 그런 어떤 마음이지 않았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제 사견이지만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아마 저를 청와대로 초청하기는 좀 좀 그렇지 않을까 했을지도 모릅니다.
음.
그런데 그때는 이제 우리 어머니가 대한국민 만세다 이런 말씀 한마디로 온 국민이 동요가 됐거든.
그렇죠.
그러니까 분명히 육영수 여사님께서 음. 우리 홍일병 가족을 한번 초청을 합시다. 음. 이래서 아마 이루어졌던 것 같은 그런 의견입니다. 제 생각이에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아까 잠깐 언급했지만 칠십 년대 초만 해도 체육에 있어서는 경제력도 마찬가지고 체육도 북한한테 좀 밀렸거든요.
네. 아, 그럼요.
예, 예.
그럼요.
그래서 왜냐면은 그 동계 올림픽 같은 경우도 그 천구백사십팔 년 오슬로 동계 올림픽에서 그 북한의 한필화 선수가 스피드 스케이팅에서 동메달을 따거든요.
네.
근데 그때 당시는 뭐 우리는 동계 올림픽 출전 어떻게 보면 언감생 그냥 뭐 생각도 못하던 시절이고, 그 다음에 천구백칠십이 년 뮌헨 하계 올림픽 때도 그때는 북한이 사격에서 금메달 따고 은메달 하나, 동메달 세 개, 그래서 다섯 개 금메, 다섯 개 메달을 따지만 우리는 그 거의 따지 못하는 그 정도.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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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육십육 년도에는 이북이 이태리를 이겼어요, 축구가.
그렇죠, 맞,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우리 이북이 이남보다는 더 강했고, 제가 그때 세계 챔피언이 됐을 때는 동아일보 백지 광고 나오고 아주 그 유신 때문에 그 전국적으로 이 반 박정희 대통령의 그런 감정이 심했을 때일 겁니다, 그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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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근데 그때 이제 제가 세계 챔피언이 됐으니까 뭐 우리 어머니가 그랬어요.
음.
어휴, 넌 정말 애국자 됐다, 야. 예.
그렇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홍, 홍 회장님 말씀하셨다시피 우리 여러분 지금 사진 영상에 보이는 천구백육십육 년 영국 월드컵 때 북한이 그때는 이제 아시아 대표로 출전을 해서 어, 여러분 보시기에 왼쪽 사진이 이제 이, 이탈리아전에서 어, 뭐 사다리 전법이라고도 하는데, 그래서 이, 이탈리아를 일 대 영으로 꺾고, 어, 오른쪽 사진이 아마 그때 당시 이제 이기고 나서 이제 북한 선수들이 이렇게, 예, 그 즐거워하는 장면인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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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그 이때 말씀 끊어서 죄송합니다만 저기 그 김기수가 또 이태리의 니노 벤베누티를 이겨갖고 세계 챔피언이 됐어요.
야, 괜찮습니다. 계속 말씀하세요. 아, 그래서, 아, 예.
그러니까 복싱에서도 지고 축구에서도 지니까 그 여파가 <laughs> 안정환 선수 골든골 넣을 때 그냥 잘라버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 특히 아무래도 우리 이제 국, 축구가 국기라고 할 수 있으니까 제가 한번 우리 조민국 감독님한테 여쭤보겠는데요.
네.
축구 선수 시절 때 북한하고 한번 국제 무대에서 직접 맞붙여 본 적 있으신가요?
네. 예, 예. 예.
예.
킹스컵 때, 때, 예.
아, 킹스컵 때. 예.
그때는 뭐 아시안컵에 보면은 그 아시안에서 킹스컵, 메르데카컵, 박스컵 요새가 좀 주축을 이뤘는데 그 태국 가서 한번 붙어본 적이 있죠.
예. 그때 그 분위기, 어떻게 선수들의 각오라 그럴까?
어, 근데 너무 그땐 방공교육을 심하게 시켜갖고 뭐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음.
엘리베이터에서도 만나면 피하고, 예.
얘기하지 말라.
근데 또 같은 민족끼리 그게 되진 않잖아요.
예, 예.
밤에 또 보면은, 어? 책도 추리소설을 워낙 그 북한 선수들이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 저녁 때 주면 아침에 갔다 와서 갖다 주더라고.
어. 음.
그 밤새 다 읽, 아니 그 추리소설.
술을? 추리소설, 추리소설, 소설들.
아, 추리소설.
예. 그래서 밤새도록 읽었냐 그랬더니 밤새도록 읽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또 달라고 그러면서 그 한 다섯 여섯 권을 계속 준 적이 있죠.
어, 그렇구나.
근데 잠 안 자고 추리소설을 다 밤에 읽더라고요.
어. 그 경기장 밖에서는 그래도 그렇게 좀 우호적인 분위기였지만 그래도 실제 경기에 들어가서는 정말 이,
예, 예. 음, 그때 뭐 중계를 하니까 굉장히 그 거칠었었죠.
예, 예.
어, 근데 그래도 아무래도 좀 말이 통하니까 어느 정도는 좀 살살 해라고 막 그런 얘기도 했었고, 그 태클 들어가면은 야, 이건 너무 심하게 들어온 거 아니냐?
음, 음, 음,
그러면서 막 그러기도 하고, 어, 어쩔 수 없다고 미안하다고 막 그러고 막 하던 그때 굉장히 재밌게 잘 했던 것 같아요.
아,
긴장감은 있지만은 그래도 좀 아쉬운 게 많더라고요. 아, 네, 많이 이겼죠.
우리가 이겼죠, 그때.
음,
그래갖고 뭐 그때도 저기에 뭐 주장 그 김영남 같은 선수는 아, 우리나라 K리그 와서도 좀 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몇 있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죠.
음, 음, 음.
안타까운 부분도 있었고. 예.
그 북한 선수들의 체력, 체력은 정말 대단하죠. 체력 수준은?
정신력이 대단하죠.
아, 정신이요.
예, 체력은 잘 먹어야 되니까 그런 게 조금 선수들이 아무래도 이제는 이 얽매여 있던 데다가 호텔
아, 아.
음.
생활하다니까 이 인 일 실 때문에 자유스럽다 보니까 밤에 잠을, 잠을 못 자니까 선수들이 낮에 자고 그러니까 체력적인 부분은 그래도 한국 선수들이 많이 우수했었죠.
음,
예.
음. 그 어떻습니까? 그 문체부에 또 계셨으니까 또 주무부서 또 어, 책임지셨으니까
예. 예. 예, 제가 국제체육과장을 이제 거쳐가지고 예, 체육국장을 했는데, 저는 그 남북 간 체육 교류라는 거에 대해서 오늘 아주 그 굉장히 중요한 기사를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렇죠. 예, 예. 음,
어, 우리가 남북 체육 교류에 대해서 환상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천십팔 년 이월 달에 평창올림픽 했지 않습니까?
음, 예,
동계올림픽.
네.
예.
그 전에 이천십칠 년도 유월 달에 그 무주 태권도원에서 세계 태권도 선수권 대회가 열리는데, 이때 장웅 북한 아이오씨 위원이에요.
음, 예.
이 장웅이 이제 와서 인터뷰를 여기저기 하면서 발언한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건 우리 시청자분들께 꼭 좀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때 문재인이가 이제 그 남북 단일팀을 조직을 해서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을 하자 뭐 이런 얘기를 문재인 정권, 정권에서 막 할 때인데, 장웅이라는 자가 북한 사람입니다.
네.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이게 정말 중요한 얘기예요. 남북 단일팀 가능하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기자가 이런 얘기를 해요. 실무적으로 정치에 올림픽을 도용하면 안 됩니다. 이거 도용은 평소에 하는 놈이 이렇게 이제 헛소리를 한 거고, 탁구가 중미 관계를 개선했다? 이거는 이제 닉슨 대통령이 그 방중하기 전에 예,
하고, 음, 모택동하고.
핑퐁 외교.
예, 핑퐁 외교를 했다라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이 탁구가 중미 관계를 개선했다라고 그 정치적 지반이 다져졌기 때문에 핑퐁이라는 촉매제를 이용해서 된 거다. 세계는 핑퐁 외교를 됐다고 하는데 아니다. 정치적 환경이 해결돼야 한다. 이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정치적 환경이 해결돼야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스포츠 교류가 있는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요. 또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이거 정말 <laughs> 아, 이게 우리 그 시청자분들이 이거 널리 좀 이거 신문에 난 겁니다. 이거 난 기사를 가져온 거예요.
네, 네.
장웅이 또, 어, 며칠 있다가 또 이게 이천십칠 년 올림픽, 저 평창올림픽 몇 개월 앞두고 이런 얘기를 해요. 스포츠 교류가 남북 대화로 이어질 것이라는 기대에 대해서 장웅이 좋게 말해서 천진난만하고 나쁘게 말해서 절망적이다. 이런 얘기를 장웅이가 해요. 그리고 이어서 정치 군사적인 문제가 해결되기 전에 스포츠나 태권도가 어떻게 남북 스포츠 교류를 주도하고 물꼬를 트겠는가. 남북 관계는 스포츠 교류로는 절대 풀리지 않는다. 정치가 우선시되기 전에 체육으로서 푼다는 건 천진난만하게 짝이 없고 기대가 지나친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거 다 맞는 말입니다. 이거 장웅이가 틀린 말을 한 게 아니고 맞는 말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이가 이 남북 스포츠 교류에 어, 결사적으로 어, 매달리죠. 매달려가지고 어, 그래서 이제 이 평창올림픽에 결국 무리하게 여자 아이스 하키 팀을 단일팀을 만들어내요.
단일팀을 만들고. 음.
어, 이, 이 장웅이가 조금 아까 했던 말 기억나세요? 장웅이가 무슨 말을 했냐면은, 어, 정치적 환경이 해결돼야 그 다음에 스포츠 교류가 있는 거다 라고 장웅이가 말을 했는데 스포 교류, 스포츠 교류가 남북 단일팀도 구성하고 했지 않습니까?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정치적인 문제가 해결이 됐다는 뜻이에요. 거래가 있었다는 거죠. 이게. 음. 거래가 있었기 때문에 이 평창올림픽에 평창올림픽에 이 이북 애들이 이 사람들을 엄청 보내는데 응원단 이백이십구 명, 그 다음에 북한 체육상을 비롯해서 뭐 아이오씨 관계자, 태권도 시범단 이십육 명, 기자단 이십육 명 등이 어디로 오냐면은 저 경의선 그 도로망을 통해서 이제 파주로 옵니다.
네.
파주에서 와가지고 이제 버스 타고 저 강원도 숙소로 이동을 했는데, 그에 앞서서 이제 이 북한 여자 아이스하키 선수단도 경의선 그 육로로 왔어요. 그리고 나머지 선수단은 마식령 스키장에 우리 선수들이 훈련차 갔었는데 비행기 타고 내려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어, 북한 예술단 애들이 만경봉호를 타고 왔어요. 저 묵호항으로, 저 원산항에서 출발해가지고 묵호항으로 왔습니다. 이게 저 이 예술단 애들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 저희들 마음대로 정치적으로는 다 환경이 이루어졌다는 거 아니겠어요?
예, 예, 이루어진 거예요.
예.
고, 고, 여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 평, 이 주로 얘들이 이제 이 북한 예술단 애들은 평양에서 활동하는 애들이에요. 평양에서 그 험한 길을 버스 타고 저 원산까지 가서 원산에서 배 타고 일본 온 거란 말이에요. 만경봉호가 또 어떤 배냐면은 어, 화객선이라고 그래가지고 음. 화물을 주로 싣고 이 객, 객, 객실이 좀 있는 그런 배예요.
객실.
그리고 얘네들이 왜 이렇게 이 얘네들이 경의선으로 안 오고 이 예술단 애들은 경의선으로 빠른 길로 안 오고 왜 이렇게 엄청 우회를 해서 힘들게 왔을까?
예.
어, 이게 이 배가 돌아갈 때 이 배에다 우리가 컨테이너 박스에 엄청 뭘 실었어요.
뭘 시간대?
네.
그게 뭘 실었는지 밝혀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윤석열 정부에서 어, 이때 있었던 일을 수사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아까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그 장웅이가 얘기한 것처럼 스포츠 교류를 통해서 남북관계 개선한다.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이 북한 애들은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북한에 뭘 상납을 하면은 만나주겠다. 이게 북한 애들의 스탠스예요. 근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제 지금 남북관계가 어, 경색돼 있으니까 어, 스포츠 교류를 뚫자 이런 철딱서니 없는.
철딱선이 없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적어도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특히 이제 이 스포츠 어, 관계자들은 그런 게 허무맹랑한 어, 그런 얘기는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네.
이거 어, 어떻게 보면, 네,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남북한의 아, 아직까지 그런 체제 경쟁을 그런 관계를 부인하지, 에, 부인할 수 없는 네.
잘 들었습니다.
그런 관계가 지속되는 한은 북한의 체제 성격상 그 체육도 그 정권의 그 하위 개념, 하위 부속물인 이상 어, 진정한 스포츠 교류는 있기는 어렵지 않느냐, 아마 그런, 그런 취지로 말씀하신 것 같은데, 예, 이게 아마 제가 이, 그 대표적인 것이 아마 천구백칠십팔 년이죠.
맞죠. 예. 네. 우리가 상납을 해야 돼요.
방콕 아시안 게임에서 어, 남자 축구 이제 결승전 한국과 북한의 경기가 이루어지는데, 이루어지는데 이때도 아주 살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그 영상을 한번 잠깐 보시고,
예.
그 몇 년이라고 그러셨죠?
어, 칠십, 예, 칠십팔 년 방콕,
칠십팔 년.
칠십팔 년.
예, 방콕 아시안 게임입니다.
한편 이번 대회의 폐회식 직전에 벌어진 축구 결승전은 남북한의 대결로서 가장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때 어디가 이겼어요?
비겼습니다.
푸른색 유니폼을 입은 우리 팀과 붉은색의 북한 팀은 전 후반을 영 대 영으로 비긴 채 연장전까지 벌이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승부차기 안 했나 이때?
이때, 예, 공동,
공동 우승했어.
우리 팀은 전반 이후 공격의 주도권을 잡고 북한 문전에 쇄도했으나 결정적 찬스에서 슛이 빗나가 끝내 득점을 올리지 못한 채
공동 우승.
스포츠에 무슨 정치가 왜 끼어들어?
연장전에서도 비기고 말았습니다.
예, 조금 전에, 어, 조금 전에 그 아마 장면 마지막 그 시상대에 네. 오른 장면 보실 수 있, 있을 텐데, 제가 한번 이, 이 자료를 그 찾다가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이 당시 이제 시상대에 이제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제 공동 우승이니까 같이 올라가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그때 북한 주장이 김종민이라는 선수였는데, 그때 워낙 이 뭐 남북한 관계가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한국 그때 당시 이제 김호곤, 김호곤 주장이었는데 공동 우승이니까 같이 올라오려고 하는데 북한 김종민 주장이 그냥 밀어냈다.
네. 어,
<laughs> 너희들 올라오지 말라고. 그런데 어, 김호곤 주장이 그 김종민 주장한테, 야, 그래도 세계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우리 같은 민족끼리 이 시상대 이, 이것까지 이렇게 싸우는 거 보여주, 보여줘야 되겠느냐, 이렇게 설득을 해서 결국은 이제 같이 공동으로 시상대에 올라서 주, 주장끼리 <laughs> 이제 그럴 정도로 칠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는 정말 살벌했다고 합니다.
나 같으면 밀어버렸겠네.
이 스포츠의 무대에서도. 예, 그럴 정도였는데 어떻게 보면 천구백육십육 년 영국 월드컵에서 북한이 팔 강이라고 하는, 팔 강 진출이라고 하는, 그때는 근데 사실 십육 개국이 출전, 그 출전을 해서 조예선을 그 거치면 바로 이제 팔 강이었거든요.
네.
근데 아무튼 팔 강 진출이라는 그것도 어떻게 보면, 어, 우리 같은 한민족으로도 자랑스러워할 일이죠. 그러나 정치적인 면에서는 우리 그 박정희 정부로서는 어떻게 보면 좀 뼈아픈, 음, 그런 또 측면도 부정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이 박정희 정부에서는 어떻게 범정부적 차원에서, 물론 그때 대한축구협회도 같이 노력을 했지만 국내 축구를 활성화시키고 예를 들어서 실업팀을 또 많이 늘리고, 어, 그 다음에 또 축구협회를 어떻게 보면 또 개혁시키는 그런 노력도 많이 했다고 하거든요. 혹시 거기에 대해서 혹시 조원홍이 아시는 내용이 있으면 또 추가로 말씀해 주시죠.
저는 그 대표 선수 첫 경기가 데뷔전이 그 박스컵 대통령컵이었었죠.
아, 그때 혹시 몇, 몇, 몇 년도?
국제대회. 그게 제가 팔십이 년도, 예, 근데 사실 그때 동대문 서울운동장에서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었죠.
팔십이 년도. 예. 예, 그렇죠. 예.
그래갖고 아직도 기억이 남는데 사실 게임 도중에 그 좀 서거하신 조윤옥 감독님이 그때 대표팀 감독이셨는데 피케이가 났는데 제일 막내를 저를 차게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자리가 사실 다리가 떨려갖고 <laughs> 예, 막 이만 오천, 삼만 관중 앞에서 찼는데 근데 그게 볼이 그냥 정 가운데 맞아갖고 포스트 맞아갖고 하프라인까지 우리 지역 하프라인까지 넘어간 적이 있어갖고 사실
음.
엄청 세게 차셨군요.
창피했었죠. 근데 사실 게임 도중에 한 골을 넣어서 좀 면치레는 했는데 사실 기억이 많이 남았었죠.
예.
그리고 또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대통령 금배 지금도 아직까지도 있는데 거기서 이제 많은 스타들이 배출이 많이 됐었죠.
음. 음.
유명한 선수들이 뭐 최순호, 뭐 김주성, 뭐, 뭐 김종부 여러 가지 이제 뭐 선수들만 이제 뭐 안정환도 마찬가지고 우리 축구 선수들한테는 그 대통령 금배가 굉장히 기억에 남고 지금도 자랑스럽게 그걸 우승을 하려고 고등학교 팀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조 감독님께서 말씀하신 이 이제 박스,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박스컵이라고 부르죠.
예,
이 박 대통령컵 쟁탈 축구대, 국제 축구대회가 어떻게 보면 그 당시로서는 어, 정말 회-, 좀 획기적인 아이디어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되거든요.
예, 예, 예,
왜냐하면은 결국은, 어, 저도 뭐 중학교 때까지 운동선수 출신이었지만, 어, 선수의 경기력을 향상시키는 것은 많은, 물론 훈련도 중요하지만 많은 실전 경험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당시만 해도 뭐 그런 그 국제대회에 참전할 수 있는 그런, 아, 참전이 아니라 참가할 수 있는 그런 또 기회가 많지는 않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런데 국내에서, 국내에서 또 그 빠듯한 나라 살림에 그런 외국 팀들을 초청을 해서 그런 국제대회를 열었다고 하는 것은 저로서는 물론, 어, 그때 이제 대한축구협회 장덕진 축구협회장님이 다 이제 앞서서 저가 하셨지만 그 박정희 대통령 컵, 그 순군컵을 박정희 대통령이 그 기증하셨다고 하거든요.
네.
어, 그럴 정도로 박정희 대통령도 상당히 관심을 기울였다. 어, 그것을 보면 어, 박정희 대통령도 이 한국 축구의 어떤 진흥, 그러니까 아마 또 북한과의 어떤 그런 경쟁심도 있었겠지만 그런 축구 발전에 대한 또 그런 마음이 있었기에 아마 그런 박정희 대통령 컵을 추진하지 않았나 생각되는데요.
예.
바로 그래서 이어서, 어, 삼 부에서는 이 박스컵에 대해서 좀 더 또 자세히 한번 우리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 부는 여기서 마치고요. 어, 삼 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운동신경이 좋아.